네, 오늘은 균등처우 원칙과 관련된 판례를 좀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균등처우 원칙과 관련해서는 저희가 세 번으로 나눠서 관련 판례를 좀 살펴볼 예정입니다. 오늘 살펴볼 사실관계 한번 보시면요. 대학교 시간 강사 판례 기억나시나요? 네, 대학교에서 시간 강사를 급여를 지급할 때 어, 전업 강사와 비전업 강사로 구분을 해서 전업 강사는 시간당 팔만 원, 비전업 강사는 시간당 삼만 원을 지급을 했었죠. 그때 이 원고는 원래는 전업 강사 기준으로 받았던 겁니다. 근데 전업 강사 기준으로 받았을 때 계속하여 전업 강사 보수를 지급받았다면 전혀 문제가 없겠죠. 근데 나중에 알고 보니까 이 전업 강사로 이제 대학교에서 강의를 하던 원고에게 임대소득이 있다라는 것을 확인을 한 겁니다. 임대소득이 있으니 당신은 전업이라고 볼 수 없다. 그렇기 때문에 시간당 팔만 원 받던 것을 시간당 삼만 원으로 지급함이 타당하다라고 하면서 비전업을 이유로 시간당 강사료를 앞으로는 어떻게 지급하겠다? 삼만 원으로 지급할 거고 이전에 팔만 원으로 받았던 것을 다 반환해라 라고 대학교가 하니까 여기에 대해서 이제 소송을 제기를 한 거죠. 그랬을 때 우리 이제 쟁점 한번 보시면은 여러분 근로기준법 육 조 기억나시나요? 네, 기억이 안 나신다면 얼른 책이라든지 이렇게 여러분들이 확인하실 수 있는 것들로 다시 검색을 좀 해보셔야겠죠. 근로기준법 육 조 위반인지 아닌지를 따질 때 먼저 비교 대상 근로자가 있는지도 보셔야겠지만 모두 보셔야 되죠. 네, 근기법 육 조에서 금지하는 것은 성별, 국적, 신앙, 사회적 신분을 이유로 한 것입니다. 그랬을 때 지금 이 강사가 보수를 어떤 것 때문에 차등 지급받게 되었던 것이죠? 전업과 비전업. 이게 성별인가요? 아니면 국적인가요? 아니면 이게 신앙일까요? 즉, 근로 내용과 무관한 사정을 이유로 한 차별이 근기법 육 조의 위반에 해당할 것이냐 아니냐, 이게 쟁점이 되었던 겁니다. 관련해서 판례 같이 한번 쭉 보시면요. 일단 우리가 이 판례에서 설시한 거는 전업의 의미와 관련해서 어, 사전적인 뜻은 여러 가지가 있지만 여러분들 보통 전업 강사라고 하면 어떻게 생각하시나요? 어, 다른 일들은 하지 말고 않고 어, 오직 강의만 하는 강사, 이렇게 좀 생각이 드시죠. 그래서 전업이라는 건 한 가지 일이나 직업에 전념하여 일하는 것, 이걸 의미하는 건데요.
이 사건 근로계약서에서 전업 비전업이, 그러니까 이 대학교에만 전속돼서 일하여야 한다는 것인지, 그러니까 다른 대학교에 출강하지 않는 전업을 의미하는 것인지, 아니면 출강은 자유롭게 할 수 있지만 강사 이외에, 그러니까 시간 강사 이외에 다른 일을 하지 않아야 한다는 것인지, 또는 소득이 강사료 이외에 다른 소득이 없어야 한다는 것인지 그 뜻 자체가 일단 분명하지 않다라는 겁니다. 근데 설령 이 세 가지 중에 어떤 것으로 전업의 의미를 이해한다라고 하더라도 시간 강사, 어, 한 달에 여덟 시간 정도 일하는 강사였거든요. 시간제 근로자인 시간 강사에 대해서 근로 제공에 대한 대가로 기본급 성격의 임금인 강사료를 어떻다? 근로의 내용과는 전혀 무관한 전업이나 비전업이라는 요 근로 내용과 무관한 사정을 가지고 차등을 두는 것은 어떻다? 합리적이지 않다라고 한 겁니다. 그러니까 여러분들께서 어, 이 사실관계를 바탕으로 이제 실제 문제가 혹시라도 출제가 된다면 요거를 하나 기억해 주실 수 있겠죠. 어, 이거를 막 달달 외우실 그건 아니지만 전업의 의미에 대해서 어떤 걸로 파악하든지 간에 애초에 어떻다? 전업의 의미를 뭘로 파악하더라도 이것은 근로의 내용과는 무관한 사정이고 이걸 이유로 차등을 두는 것은 합리적이지 않다. 어, 그래서 근로기준법 육 조 위반이다 이렇게 이해하실 수 있고요. 만약에 여러분 여기서 전업, 비전업이 아니라 뭐 강의 평가, 강의 경력, 학위 이런 것들을 가지고 차등을 두었다면 그건 근로 내용과 관련이 있는 거죠. 특히 강의의 뭐 질, 근로 내용과 관련이 있는 거기 때문에 합리적이다라고 할 수 있을 겁니다. 그리고 추가로 하나 더 살펴보시면 여기서 대학 측에서는 어, 시간 강사에 대한 열악한 처우를 개선할 의도로 강사료 단가를 인상하고자 하였으나 예산 사정 때문에 어, 전업 가지고 차등을 둔 거였다라고 주장을 하였지만 뭐라고 합니까? 이런 사정 때문에 근로 내용과 계속 반복되죠. 근로 내용과 무관한 것으로서 차등을 두는 건 합리적이라 볼 수 없다. 그래서 여러분들 여기서 반드시 기억하실 거는 전업, 비전업은 근로 내용과는 무관한 사정이고 이것을 이유로 우리 차별금지 영역, 임금이라든지 복리후생 이런 영역에서 차등을 두는 것은 합리적이지 않다. 그래서 근로기준법 육 조 위반이다. 이렇게 정리하실 수 있을 겁니다.